네, 2025년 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맞이하여서 특별 새벽 예배로 주님께 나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주간 새벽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번 주간 그 말씀 가운데 깊이 묵상하며 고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시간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 전해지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 모든 것이 다 변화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찬송가 144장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새 찬송가 144장, 통일 찬송가도 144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찬송가 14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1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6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우리 문대리 목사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네, 우리 지난 주일날 종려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려주일을 통해서 그 십자가 고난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들어갈 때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예루살렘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 그러니까 승리, 개선을 의미하는 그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왕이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외치는 그 날이 종려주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나서 금요일 저녁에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까지 일주일 동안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머무시면서 그 십자가 수난을 준비를 하십니다.
각 날을 어떻게 보내셨고 그리고 그 행적이, 매일매일의 행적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살펴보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각 날의 모습을 통해 지금 우리 일주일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앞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는 함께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려 주일, 그러니까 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 처음으로 맞는 날 월요일을 우리는 보통 청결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이날 일어났던 일이 바로 성전 정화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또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가셔서 거기서 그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면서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왜 강도의 그 소굴을 만드느냐라고 하시면서 성전 정화, 성전을 깨끗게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청결의 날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날은 예수님께서 열매 없는 무화과를 보시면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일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가 이번 주 토요일 새벽 예배 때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 화요일, 오늘이죠. 오늘은 변론의 날이라고 불립니다. 변론이라는 것은 서로 자기의 주장을 내세우며 논쟁하고 토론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예수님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변론을 하는데 그 변론의 주제가 무엇이었냐 하면 바로 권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왜 그들이 권위에 대한 변론을 하느냐? 그 이유가 바로 어제, 그러니까 월요일 날 일어났던 성전 정화 사건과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그 모든 사건을 보고 난 종교 지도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누가 권위를 주었기에 당신이 그런 일을 하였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이건 한마디로 하면 이런 말입니다. 이 성전은 제사장의 다스리는 구역인데 당신이 뭔데 여기 와서 그 난리를 치느냐, 설치느냐, 뭐 이런 의미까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들이 예수님께 했던 그 말을 잘 들어보면 그 말에는 예수님의 한 일이, 그러니까 성전을 깨끗게 한 일 자체는 문제 삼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장사꾼들이 그 안에까지 들어와서 장사하는 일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그 일 자체에 대해서는 문제를 삼지 않습니다. 그들이 문제를 삼는 것은 그 성전 정화 사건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생길 수 있었던, 그들이 가질 수 있었던 어떤 유익, 이로움 이런 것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사라진 것을 아쉬워하면서 네가 무슨 권위로, 당신이 어떤 권위로 이런 일을 하였느냐라고 시비를 걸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변론해 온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그 세례, 그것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하늘로부터 온 것인가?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가? 라는 질문을 통해 그 대답을 이렇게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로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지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님의 대답은 답을 찾을 수 없는, 선택할 수 없는 그런 대답이었습니다. 이걸 택하면 이것 자체로 문제가 되고 다른 것을 택해도 다른 것 자체로 문제가 되는 그런 대답이었습니다. 자, 이런 대답을 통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일까요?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 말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그것이 다가 아니다 라는 그 내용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 나와서 그 권위에 대해서 묻고 시비를 거는 자들의 정체가 무엇이었습니까? 종교 지도자, 대제사장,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죠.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이런 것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도 했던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안다 하면서 가르치기까지도 했지만 실제로는 그 말씀대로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말씀을 아는 것이 다가 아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실천하며 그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잘 아시는 것처럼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불립니다. 우리가 정말 손가락만 몇 개 움직이면 정말 좋은 말씀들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이 내 주위에 가까이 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말씀 가운데 있구나, 내가 말씀 가운데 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이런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마지막 뒷부분에 나오는 비유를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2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인데요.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네, 이 내용 보신 대로 그 내용이죠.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큰 아들에게 오늘 가서 일 좀 해라 라고 했더니 그 아들이 아빠 앞에서는 네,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하고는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둘째 아들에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얘야, 너도 가서 일을 좀 해라 그랬더니 그 아들이 아버지 앞에서는 아, 저 가기 싫어요. 안 갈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생각해보니 자기가 잘못했구나 뉘우치고 돌이켜서 일을 하러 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고 예수님께서는 물으십니다. 이 둘 중에 첫째와 둘째 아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한 사람이냐? 당연히 작은 아들이죠. 이건 무슨 비유일까요? 어떤 말씀을 하시고자 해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말씀을 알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말씀을 잘 알고 있다라고 자랑도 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치 너희들이 이 맏아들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가겠다라고 하지만 가지 않았던 그 아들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말씀을 하나도 지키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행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바엔 차라리 둘째 아들의 모습이 낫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모를 수도 있고 알아도 내가 그 말씀과 나와는 상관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말할지 몰라도 그래도 그 뜻을 찾기 원하고 다시 되돌아오기를 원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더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입니까? 세리든 창녀든 이 세상에서 보면 정말 죄가 많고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회개하여 돌아온다면, 그래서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한다면 그 사람이 그 앞에 있는 내가 말씀을 잘 안다라고 주장하면서 실천하지 않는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 비유가 그러면 너희가 둘째 아들처럼 되라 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게 더 좋다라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비유를 통해 주님은 강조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설교도 듣고 책도 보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 말씀에 대한 지식이 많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지식을 갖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식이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많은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아는 그 지식대로, 내가 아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이 말씀을 되뇌으면서 기억해 보실까요? 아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내 삶에서 나타내겠습니까? 그 말씀을 순종할 때 나의 믿음이 또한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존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기도하실 때 또 한 주간 삶을 돌아보실 때 이렇게 결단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했으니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큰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면서 주님을 증거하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과 변론을 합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데, 말씀을 아는데 더 힘쓰게 하시고, 그러나 말씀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순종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고난주간 새벽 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게 하시고 더 나아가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는 그 기도와 결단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 말씀을 아는데도 힘쓰고 또한 더 나아가 그것을 실천하며 순종하기를 힘쓰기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우리 화면으로 기도 제목을 띄워드립니다. 기도 제목 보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한 주가 되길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고난주간 똑같은 고난주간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뜻을 찾으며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를 힘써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죄를 떠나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며 주여, 우리가 죄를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죄를 떠나 변화하는 삶의 열매, 회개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셨사오니 순종하는 믿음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순종하기 원하면서도 그러지 못한 약함이 있습니다. 그 약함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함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의 말씀에 그 순종하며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남가주 임마누엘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